제사 장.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소발의 아들 르아야는 야핫을 낳고 야핫은 아후매와 라핫을 낳았으니 이는 소라 사람의 종족이며, 에담 조상의 자손들은 이스르엘과 이스마와 잇바스와 그들의 매제 하술렐보니와 그돌의 아버지 브누엘과 후사의 아버지 에셀이니 이는 다 베들레헴의 아버지 에브라다의 맏아들 훌의 소생이며, 드고아의 아버지 아스훌의 두 아내는 헬라와 나아라라. 나아라는 그에게 아훗삼과 헤벨과 데므니와 하하스다리를 낳아주었으니 이는 나아라의 소생이요, 헬라의 아들들은 세렛과 이소할과 에드난이며, 고스는 아눕과 소베바와 하룸의 아들 아하헬 종족들을 낳았으며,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수하의 형 글룹이 므힐을 낳았으니 므힐은 에스돈의 아버지요, 에스돈은 베드라바와 바세아와 이르나하스의 아버지 드힌나를 낳았으니 이는 다 레가 사람이며, 그나스의 아들들은 옷니엘과 스라야요, 옷니엘의 아들은 하닷이며, 므오노대는 오브라를 낳고 스라야는 요압을 낳았으니 요압은 게하라심의 조상이라. 그들은 공장이었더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자손은 이루와 엘라와 나암과 엘라의 자손과 그나스요, 여할렐렐의 아들은 십과 시바와 디리아와 아사렐이요, 에스라의 아들들은 예델과 메렛과 에벨과 얄론이며, 메렛은 미리암과 삼매와 에스드모아의 조상 이스바를 낳았으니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또 그의 아내 여후디아는 그돌의 조상 예렛과 소고의 조상 헤벨과 사노아의 조상 여구디엘을 낳았으며, 나함의 누이인 호디아의 아내의 아들들은 가미 사람 그일라의 아버지와 마아가 사람 에스드모아며, 시몬의 아들들은 암논과 린나와 벤하난과 딜론이요, 이시의 아들들은 소헷과 벤소헷이더라. 유다의 아들 셀라의 자손은 레가의 아버지 에르와 마레사의 아버지 라다와 세마포 짜는 자의 집 곧 아스베아의 집 종족과 또 요김과 고세바 사람들과 요아스와 모압을 다스리던 사랍과 야수비네헴이니 이는 다 옛 기록에 의존한 것이라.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시므온의 아들들은 느무엘과 야민과 야립과 세라와 사울이요. 사울의 아들은 살룸이요 그의 아들은 밉삼이요 그의 아들은 미스마요 미스마의 아들은 함무엘이요 그의 아들은 삭굴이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라. 시므이에게는 아들 열여섯과 딸 여섯이 있으나 그의 형제에게는 자녀가 몇이 못되니 그들의 온 종족이 유다 자손처럼 번성하지 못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이 거주한 곳은 브엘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빌하와 에셈과 돌랏과 브두엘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벳말가봇과 하살수심과 벳비리와 사아라임이니 다윗 왕 때까지 이 모든 성읍이 그들에게 속하였으며 그들이 사는 곳은 에담과 아인과 림몬과 도겐과 아산 다섯 성읍이요 또 모든 성읍 주위에 살던 주민들의 경계가 바알까지 다다랐으니 시므온 자손의 거주지가 이러하고 각기 계보가 있더라. 또 메소밥과 야믈렉과 아마시아의 아들 요사와 요엘과 아시엘의 증손 스라야의 손자 요시비아의 아들 예후와 또 엘료에내와 야아고바와 여소하야와 아사야와 아디엘과 여시미엘과 브나야와 또 스마야의 오대손 시므리의 현손 여다야의 증손 알론의 손자 시비의 아들은 시사이니 여기 기록된 것들은 그들의 종족과 그들의 가문의 지도자들의 이름이라. 그들이 매우 번성한지라. 그들이 그들의 양떼를 위하여 목장을 구하고자 하여 골짜기 동쪽 그돌 지경에 이르러 기름지고 아름다운 목장을 발견하였는데 그 땅이 넓고 안정되고 평안하니 이는 옛적부터 거기에 거주해온 사람은 함의 자손인 까닭이라. 이 명단에 기록된 사람들이 유다 왕 히스기야 때에 가서 그들의 장막을 쳐서 무찌르고 거기에 있는 모우님 사람을 쳐서 진멸하고 대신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살고 있으니 이는 그들의 양떼를 먹일 목장이 거기에 있음이며 또 시므온 자손 중에 오백 명이 이시의 아들 블라댜와 느아랴와 르바야와 웃시엘을 두목으로 삼고 세일산으로 가서 피신하여 살아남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오늘까지 거기에 거주하고 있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친밀해지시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어제는 비가 상당히 내리는 하루였습니다. 날씨가 오락가락하는 사월입니다. 그러나 봄이 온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온도도 꽤 따뜻하다 못해 더워지기도 하고 꽃도 피고 또 지는 것을 보니 계절의 변화가 분명히 느껴집니다. 우리의 삶에도 오락가락 따뜻한 날도 있고 춥고 눈물 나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날씨가 변하고 계절이 변하는 것처럼 분명히 우리의 삶에도 좋은 은혜로운 변화가 조금씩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야베스라는 인물의 삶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사 장 구 절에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의 어머니가 그를 낳을 때 수고로이 낳았다 하여 그 이름의 뜻에는 고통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얼마나 그 어머니가 그 아이를 낳을 당시 상황이 고통스러웠으면 아들의 이름을 수고로이 낳았다는 의미로 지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에도 고통 속에서 그를 낳았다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삶을 시작할 때부터 고통이라는 꼬리표가 달렸습니다. 보통 태어날 때는 많은 축복을 받으며 태어납니다. 그리고 아이의 이름을 부모가 지어줄 때 그 자녀의 인생을 축복하는 마음을 그 이름에 담습니다. 야베스라는 인물은 자신을 낳은 어머니가 자신을 낳기 위해 고통을 당하고 수고스러웠다는 그 이름의 뜻을 그 당시 알았다면 자신의 존재가 이 세상에서 축복받을 존재라기보다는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존재로 스스로를 인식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야베스는 그런 부담감과 죄책감 혹은 고통이라는 꼬리표와 같은 부정적인 자기 인식에 함몰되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십 절의 말씀입니다. 야베스는 자기의 삶을 부정적이고 어두운 고통 속에서 머물도록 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나의 이름도 고통을 말하고 나의 어머니도 고통을 말하지만 그는 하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야베스가 환난이 수반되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아뢰며 믿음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나에게 복을 주시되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나를 도우셔서 태어날 때부터 나의 삶을 따라다니는 이 환난이라는 꼬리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도록 해주소서. 이 야베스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울리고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간절하고 진실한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기도에 하나님은 그의 간절한 기도 제목대로 응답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아무리 떼어내려 해도 떨어지지 않는 고통이라는 꼬리표가 있진 않는지 우리의 삶을 보기 원합니다. 고통스럽지만 저의 삶에도 그런 환난과 역경이 있습니다. 그 고통 속에서 우리 야베스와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때로는 기도할 힘조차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마음속으로라도 하나님을 바라는 그 믿음의 무언의 소리를 하나님은 다 들으십니다. 간절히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아뢰어 환난을 벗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간절한 마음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태어날 때부터의 우리의 삶에 있는 재정적인, 물리적인, 체력적인, 가정적인 어떠한 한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었을지라도 모든 한계를 뛰어넘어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는 믿음과 인내로 하나님께 나의 현실과 나의 소망을 아뢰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주 아버지 하나님, 고통이 많은 나의 삶을 하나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나의 상황과 나의 한계, 내 삶의 환난과 고통들로 인해 수없이 힘든 날들을 지내왔지만 그 속에서 믿음으로 기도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눈을 들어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진실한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한계를 넘어 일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데 나를 주님의 뜻에 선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